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 서울시 강남구 테헤란로 역삼동에서 이제 수리를 보내주신 라이온미싱, 라이온 since 1960이라는 이런 이제 브랜드가 찍혀 있는데, 사실은 이 기계는 일본 자노메사에서 생산된 프로 인디고라는 기계입니다. 인디고 재봉틀의 후발이죠. 뉴 인디고니까 이 기계는 2014년도에 판매가 됐으니까 2024년, 예, 10년 정도 된 기계네요. 많이 사용감이 없어요. 사용하지 않았던 기계인데, 오랜 시간, 장시간 이 기계를 사용하지를 못했다 그러세요. 왜냐면 주위에 수리를 하러 가져가니까 부담이 가서 이제 수리를 잘 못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튜브로 이제 제가 활동하는 걸 아시고 수리가 가능하냐 그랬습니다. 이거는 염가에 저렴한 가격에 수리가 사실은 가능한 기계입니다. 프로 인디고라고 영어로 막 써 있고 하니까 재봉틀 수리점에서 이제 걱정을 하셨나 봐요. 나 별거 아닙니다. 예, 폴리를 당겨주면은 자동으로 실을 감아주는 이런 역할을 하고요. 요게 이제 전진 후진 요 프로그램을 이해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북실을 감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걸렸네요. 요즘 좌측으로 돌려서 이제 실을 뽑았습니다. 이제 실을 자른 부분이 있는데 요 반달이라 그래요. 반달을 꽂기 전에 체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스크래치가 있거나 강제로 바늘이 부러지면서 찢게 되면은 박음질이 깨끗하지 못하게 나오는 수가 있어요. 자, 오른쪽 왼쪽 잠가주고, 요걸 북집이라 그러죠. 요게 bobbin case, 요걸 보빙이라 합니다. 북집, 북집 케이스, 이렇게 북집, 요거를 이제 북톨이라 그래요. 북알, 보빙. 이렇게 잠그고, 일이 많네요. 이렇게 요즘에는 막 1분 미만의 영상들만 보시니까 제가 천천히 설명을 해보려고 하다가도 마음이 막 급해집니다. 자, 이걸 줄여서라도 해야 돼요. 왜냐면 흐름에 따라가야 되는 거거든요. 젊은 부분들이 이제 재봉틀 사용하실 때 모든 거를 막 쓸데없는 막 장황하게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되면 요즘 분들은 신세대 분들이 싫어하십니다. 1번, 2번, 폴리 돌려서 3번 안에서 바깥 걸었어요. 네. 그 다음에 실채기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노루발 내렸어요. 자동 실끼기 장치를 이용해서 바늘에 실을 걸어줍니다. 한쪽으로 비틀어진 것 같은데요. 네, 됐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뒤로 이제 실을, 위실을 자동으로 끼워준다 이겁니다. 그렇죠? 이걸 노루발이라 그래요. 원터치 노루발. 예, 이 부분에서 제가 이제 속도를 빨리빨리 내야 되겠어요. 1분 안에 영상을 마스터해야 되는 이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모든 걸 준비해 가지고 해야 돼요. 자, 노루발 내렸습니다. 바늘 꼽았습니다. 절대로 바느질이 안 된다고 가져오신 기계인데, 여기 따라 움직이는 거는 바늘에 실을 끼웠을 때 이게 원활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오메. 이게 실이 잘라지네요. 이건 손을 봐야 되겠습니다. 실책이 자동 실 거리 장치에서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왜냐면은 연세 드신 분들이 이걸 작동법을 잘 몰라 가지고 강제로 여기 지금도 좌측으로 걸려 있네요. 그러니까 하나, 둘, 걸었습니다. 됐습니다. 앞에서 뒤로 빼고 노루발을 내리고 바늘 꼽아서 박음질합니다. 이제 이거 후진하는 버튼이에요. 요거는 바느질 땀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요걸 이제 다이아를 돌려요. 지그재그 바느질, 루빈 바느질, 세발뜨기 바느질, 예, 각종 기능들, 예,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어요. 이건 이제 오버록 스티치라 그래가지고 옷감의 가장자리가 바느질이 풀리지 않도록, 옷감이 풀리지 않도록 박음질해주는 오버록 스티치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 이게 끝이네요. 넘기고 제품. 네, 보시는 것처럼 옷감의 가장자리가 풀리지 않도록 앞뒤를 이렇게 막아주는 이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예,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한 일본 자노메사의 프로 인디고라는 제품, 전체적인 점검 및 이제 수리를 마치고 박음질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예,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요걸 땀수라 그래요. 넓게 할 거냐 촘촘하게 할 거냐 요걸로 조절합니다. 두꺼운 옷감은 넓게, 얇은 옷감은 촘촘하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